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매주 화요일날 찾아뵙는 종가베팅의 김동화 대표라고 합니다. 어, 여러분들 이번 주에도 또 여러분들과 종가 베팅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들을 어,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들 주식시장이 일단 좀 좋은 모습으로 마감되지를 못했습니다. 어, 고점을 치고 주가가 어, 지금 보시면 어, 음봉으로 마감을 하는 그런 장세이잖아요. 어, 이러한 가운데에서 <coughs> 종가 베팅을 한다는 게 여러분들 쉬운 일만은 아닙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종가 베팅을 할 때 좀 물리지 않아야 된다. 매일 강조하는 거는 예, 오늘 주식 시장 상황 대비해서 일단 강한 종목 또는 어, 강하게 올라갔다가 어, 다소 조정 중에 있지만 거래량 자체가 상당히 좀 부족해서 어, 내일 다시 시장에 주목을 받을 수 있는 종목, 이런 종목군들을 보통 이제 어, 종가 매수의 어떤 어, 배팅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거래소의 종목군들을 가지고 일단 좀 말씀을 좀 드려보면, 오늘 강한 종목 중에는 어, 인수합병 엠앤에이가 있는 한미사이언스가 일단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주력 종목이었습니다. 이었다는 얘기는 어, 제가 차익 실현하고 어, 그리고 나서 다시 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그런 상태에서 어떻게 보면은 어, 기술적 지표로 본다면은 그 삼음봉이 나타났었던, 그러니까 음삼봉이 나타났었던 지금 이 자리에서 주식을 다시 질러서야 되고, 어, 그런 상태에서 지금 보면 오늘, 어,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이 모습이거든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지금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어, 두 번째 봉이거나 세 번째 봉에 거래 없는 그 주식을, 어, 일단은 공략을 해, 해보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오늘, 어, 주식시장에서 그러한 종목군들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어저께 강세를 보여줬고 오늘 일단 조정이 나오고 있는 종목군들을 한번 제가, 어, 몇몇 종목군들을 눌러보도록 하겠는데요.
그 중에는 어, 제가 알고 또 추천주를 위주로 여러분들에게 어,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지금 보면 제일 많이 빠져 있는 게 파마 리서치인데, 어, 지금 파마 리서치 같은 경우는 앞에서 거래가 터지고 이십 선을 깨고 내려가면서 지금 이, 이런 그림이 나타나잖아요. 여러분들 좀 느끼시겠죠? 그럼 이거는 오늘 종가 매수를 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이렇게 물어본다면 오늘 종가 매수를 하시면 안 되는 거죠. 이유는 충분히 알겠죠? 왜냐면 어, 이십 선을 깨고 내려가면서 거래가 터졌어요. 그리고 거래가 많이 줄지 않고 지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계단식으로 줄고 있어요. 이런 경우는 주가가 더 많이 빠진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밑에 포스코 인터가 있습니다. 포스코 인터는 자, 어저께 종가 매수를 해도 되는 자리였어요. 근데 오늘 장대 음봉이 나오기 시작해요. 예, 그리고 거래도 상당히 많이 증가되어 있습니다. 이런 경우도 역시 종가 매수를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리고 밑으로 보니까 그 지금 현재 에이아이 관련주로 지금 부각되고 있는 게 정부정책주 삼성 에스디에스예요. 보겠습니다. 자, 삼성 에스디에스 같은 경우는 예, 지금 현재 보면 어저께 거래가 일단 증가됐어요. 그리고 오늘도 거래가 증가됐어요. 이렇게 여러분들. 그리고 오늘은 첫음봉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매수를 언제 해야 되냐면 어, 지금 일단은 거래가 없다가, 이거 봐보세요. 거래가 없다가 이렇게 거래가 많이 증가가 됐어요. 그럼 이거는 분명히 여러분들 관심 있게 매수를 해야 되는데 중요한 건 오늘은 아니란 얘기예요. 오늘은. 그러면 이거는 언제 매수를 해야 되냐면 내일 종가 매수 정도로 보시거나 내일 오후에 매매가 안정. 그러니까 음봉은 두 개 정도가 나타나는 게 합리적입니다. 두 개는 세 개. 그러니까 어, 내일 오후에 어떤 현상이 나타난다. 현상이 나타난다는 얘기는 뭐 지난주까지 계속 강의를 했던 오선과 이십선 분차트가 올라가면서 이렇게 상승 그림을 보일 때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그죠? 그래서 삼성 어저께 이제 강의가 삼성 에스디에스를 보면서 어, 그 지금 보시는 흐름에서 오늘 차익 실현한 엠노를 봐라. 그러니까 엠로 같은 경우를 보시면 똑같아요. 아, 엠로도 그 지금 현재 보면 에이아이 정책주인데 어, 여기도 마찬가지 관점에서 보면은 눌림을 주고 오늘 첫 음봉이잖아요. 예, 아침에 차익 실현하고 그럼 내일 정도의 거래가 줄면서 여기서 이렇게 음봉이 하나 더 나왔다? 그럼 거기서부터는 또 종가 매수를 하셔도 돼요. 예, 다 같은 주식들. 어, 그리고 오늘 상한가를 피아이를 상한가를 먹게 됐는데 어, 지금 현재 이, 이, 이 피아이를 매매를 보면서 어, 또 똑같은 종목군들, 그럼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디에스나 아, 지금 현재 보면 엠노나 피아이나 다 똑같은 업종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오브젠도 똑같은 업종이에요. 봐. 에이아이 정책주 연속 상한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김 대표가 이걸 보면서 오늘 피아이를, 물론 종가 매매는 아니었지만 아침에 피아이를 여러분들에게 추천해서 상한가를 먹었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다음 매매 관점을 보면은 심플랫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플랫폼. 이거는 지금 종가 매수가 될 수 있을까요? 안 될 수 있을까요? 라고 한다면 전 된다고 봐요. 왜냐면 똑같은 얘기죠. 거래가 터지면서 올라갔고 거래가 없잖아요. 그러다 오늘 거래가 급증하고 있어요. 이렇게. 예. 그리고 일단 주가가 만 사천오백 원대까지 급등 나왔다가 무너졌지만, 예, 지금 보시면 마지막에 이렇게 옆으로 횡보한다는 얘기는 누군가가 주식을 계속 주고 모으고 있다는 얘기죠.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에이아이 정책주입니다. 예, 그래서 어, 이런 케이스에 대한 종목군들을 어, 평균적으로 보면은 이제 종가 매매를 해야 된다. 이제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어, 다시 돌아가서 지금 보면은, 예, 어저께 지주회사들이 급등이 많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지금 보면 에이치디 현대 지주회사인데, 어저께 지주회사 제 주력 종목인 코오롱이, 어, 코오롱도 한번 볼까요? 코오롱이 어저께, 예, 지금 보시면 급등이 나왔어요. 이 코오롱도 사실 지난주 제가 지난주 지지난주 종가 매수 시간에, 예, 이것도 언급을 드렸던 종목들이에요, 사실. 예, 아까 한미사이언스 제 주력 종목인 거 다 아실 거고, 예, 오늘 코오롱도 제 주력 종목인 거 아실 거고, 그 지난주에 종가 배팅 시간에 알려드렸던 종목, 종목들. 그죠? 어저께 거래 터지고 지금 거래가 없죠. 그러면 어저께 오늘은 차익 실현이 맞아요. 예, 차익 실현이 맞는데, 어, 중요한 건 오늘 첫 음봉이니까 이 두 번째 음봉에 대한 형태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따라서, 어, 여러분들이 매매, 매수에, 어, 들어가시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시장이 많이 안 좋잖아요. 오늘은 좀 이렇게 들쑥날쑥거리고 올라가는 애도 있지만 뭐 많이 빠지는 애들도 있고 막 좀 뭐 이렇게 혼란하잖아요. 이런 상태에서는 어, 원인을 제공해 준 업종이 바로 이제 유가주죠. 에너지 주식. 그리고 에너지에는 화석에너지가 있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대체 에너지가 있어요. 근데 오늘 대체 에너지 쪽에서, 어, 악재가 나왔어요. 그러면서 지금 보면은, 어, 두산 에너빌리티, 그 다음에 한전산업, 그리고, 어, 지투파워 전부 다 제 추천 종목군들인데, 어, 얘네들 아침에 수익 챙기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오후에, 어, 전부 다 약세로 마감을 하-, 하고 있어요. 약세로. 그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오늘 종가 매수를 해서는 되진 않지만, 에, 결정적으로 오늘 보면은, 어, 대성에너지라고, 여기 같은 경우는 어, 그 제가 추천을 이때 매수 시점을 잡아드렸잖아요. 목요일날. 그리고 나서, 어, 금요일날부터 이렇게 급등 나온 거예요. 예. 그런데 이제 공부, 지금 앞에서 공부했어요. 종가 매매. 그런데 지금 보시면, 예, 오늘 두 가지예요. 하나는 뭐냐면 음봉이 두 번 나왔어. 그럼 오늘 종가 매수가 가능하다는 얘기잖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아까 얘기했죠. 음봉 매수는 거래가 없을 때 사는 게 유리해요.
그러니까 거래가 없다는 얘기는 오늘 파는 사람은 없는데 그냥 시장 분위기상 주식이 좀 눌려, 눌림을 줬다는 얘기예요. 예, 수급으로 얘기하면 수급이 빠져나가지 않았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오늘 보면 거래량이 지금 최저점이잖아요. 내일 거래가 더 줄 수도 있겠지만, 예, 이 두 번째 음봉에서 매수 타임을 잘 잡으면, 어, 주가는 분명히 내일 이후에 이렇게 급등이 나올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거래소 종목. 그래서, 어, 이런 케이스의 종목군들을, 어, 보통 일단 우리가 얘기하는, 어, 종가 매매로 일단은 좀 진행할 수 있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어저께 상한가 갔었던 롯데 그 이노베이트, 이것도 마찬가지. 봐봐. 예, 오늘 보면 거래가 없었으면 오늘부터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알겠죠. 거래가 어제 터지고 오늘 터졌어요. 그럼 우리 직장인분들은 좀 바빠. 그럼 이런 경우는 선취매를 한다라든가 아니면 비중을 자산의 오 퍼센트 정도만 일단 오 퍼센트, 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만 조금 사는 거예요. 예. 그리고 메인으로 사는 건 뭐냐면 거래가 이제 줄었을 때, 그리고 두 번째 음봉이나 세 번째 음봉에서 공략을 하시면 돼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면, 예, 그러면 여러분들 김 대표의 주력 종목인 오늘 한미 사이언스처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기법. 그래서, 어, 두 번째 날 보시면 두 번째 날 만약에 샀잖아요. 이렇게 거래가 없으니까 샀잖아. 세 번째 날 한 번 더 빠질 수 있어요. 이렇게. 이런 거 우리가 음삼봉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음삼봉이 나왔다가 다음날 주가가 강하게 올라와서 십오 퍼센트 정도 급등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자, 작년도 십이월 달에 주력 종목이었던 신세계 아이엔씨. 예, 이상하게 제가 아까 문자를 뭐라고 보내드렸냐면, 어, 과거 주력 종목이 요즘 이렇게 상한가 나오냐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도 지금 보면은 트럼프 수혜주이자, 어, 상당 부분은 그 지주회사 격인데 여기도 지금 저평가 주식이에요. 왜냐면 피비알이 영 점 육일 배예요. 일이 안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피비알 영 점 육일 배. 예. 그래서, 어, 딱 김 대표가 여기서 일단 추천을 드렸었던 종목이고 지금 이렇게 급등이 나왔잖아요. 예. 그런데 여기도 원리는 똑같네요. 지금 보니까 보시면 <clears throat> 자, 거래가 없어요. 이렇게 어, 이렇게 딱 양봉, 음봉, 양봉. 그럼 이날 있잖아요. 이날. 이날 매수를 해서 오늘 파는 전략이에요. 이렇게. 그런데 많은 분들이 어, 제가 분명히 아까 과거 추천 종목이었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럼 이거는 어떤 사례냐면 많은 분들이 오늘 종가 매수를 하거든요. 그럼 실패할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그래서 이런 케이스의 종목은 오늘 들어가는 경우는 오전에 들어가서 수익을 좀 본 다음에, 왜냐면 분차트가 좋잖아요. 자, 이렇게 분차트가 수익이 마지막에 세니까 이렇게 나왔어. 그래서 이거를 다음날까지 이어가는 건 괜찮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오늘 종가 세 시 반 넘어서 정확하게 만 칠천백 원에 사신 분이 있어요. 있어요. 이런 경우는, 어, 수익이 날 가능성보다는, 어, 사실 물리면 굉장히 좀 크게 물릴 수 있는, 어, 그런 가능성이, 어, 굉장히 높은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예, 그런 부분이고요. 그리고 지금 보니까, 어, 제가 앞서서 주력 종목이었던 토니모리 오늘 일단 수익을 완료를 해, 하긴 했는데요. 어, 이것도 마찬가지죠. 뭐냐면 이제 종가 배팅 매수가 이제 알겠죠. 가능한 거는 오늘 양봉인데 거래가 일단 완전히 터지고 있어요. 이렇게. 그럼 거래가 터진다는 얘기는, 에, 반대적으로 내일도 주가 상승이 한 번 정도 더 올라갈 수 있는, 어, 가능성 여지가, 어, 높다는 얘기죠, 여러분들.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이러한 형태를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어, 종가 매수 배팅으로, 어, 제가 좀 추천을, 어, 많이, 어, 드리는 형태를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제가 사실은 오늘, 어, 이 시간은 종가에 관해서만 말씀을 좀 드리는데, 어떨 때는 어저께 같은 경우는, 어, 종가 매수 오후에 정말 많은 주식을 매매했습니다. 뭐 제룡전기부터 시작해서 많은 종목을 가져왔어요. 예. 그래서, 어, 오늘 똑같은 케이스죠. 제룡전기가 이틀 동안에 삼십 퍼센트 날아간 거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오늘 이익을 챙기는 쪽으로 매매를 하기도 했고 했는데, 예, 오늘 같은 경우는 주가 지수가 아무튼 전강 후 약이라 그래서 오후에 약하게 이렇게 마감을 했어요. 이런 경우는 사실 종가 매수하는 게 되게 인위적일 수 있겠고, 또 매수 잘못해서 물려가지고 다음날까지 어, 마이너스가 크게 연결되는, 예, 좀 약간 일반인들이 대응하기가 굉장히 사실은 좀 어려운 날이에요. 예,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내일 급등을 할 수 있는 시장에 대한 모습을 좀 배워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오늘 이렇게 주가 지수가 음봉 나온 이유는 이란과 이스라엘의 전쟁 우려감 때문에 아, 이런 형태가 나타나고 있고, 어, 심지어는 우리, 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은, 어, 이재명 대통령과 내일 정상회담을 앞두고 지금 미국으로 그냥 출국을 해버렸다고 지금 뭐 아까 보니까 외신에도 나오고 국내 뉴스에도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배경은 뭐냐면, 어, 전쟁 격화가 지금 현재 좀 우려가 돼서 빨리 자국으로 지금 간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예, 지금 보면은 전쟁 리스크에 대한 부분은 내일도 계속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어요. 그러면 삼천 포인트를 돌파가 나오겠지만 주가가 이렇게 내려갔다가 올라올 거 아니야. 그럼 내려갔다가 이렇게 내려간다는 시점에서 나타났을 때는 어떤 주식을 매매해야 되냐면 전쟁 주식을 매매하는 게 맞는 거죠. 그래서 뭐 오늘 전쟁주들 중에서 뭐 제가 하나 아까 꼽아본 거는 어 대성에너지 같은 거.
예, 테스트 삼아서라도 뭐 이런 거 하나 정도는 여러분들이 오늘 종가 매수로 어, 한번 어, 진행을 해 보십사라는 예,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나머지 부분은 뭐 어차피 제가 이렇게 가르쳐 드리고 있는, 알려드리는 주식들의 열아홉 개는 시장만 반등 나오면 예, 올라갈 수밖에 없는 예, 그런 구조의 종목군들만 어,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오늘 보면 아, 토니모리, 그죠? 이거는 지금 보면은 한한령 최고 수혜주가 될 것이다. 그래서 계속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지금 현재 보면 어, 시간에서도 계속 지금 급등이 나오네요. 그죠? 그 다음에 뭐 지금 보면 주력 종목이었던 한미사이언스, 이제 이건 좀 사실 마지막에 꼬리를 좀 달지만, 예, 오늘 실제적인 어, 급등을 일단은 좀 보였던 거잖아요. 예, 그리고 코스닥에서도 보면은 오늘 피아이가 일단 상한가가 나왔고, 그리고 어, 일신바이오가 이 콜드체인 관련주인데, 예, 서린바이오가 앞서서 추천했었던 서린바이오가 오늘 어, 콜드체인으로 십오 퍼센트 정도 급등이 나오면서 어, 일단은 좀 이익을 어, 챙겨 드렸거든요. 예, 그렇게 놓고 보면은, 그리고 알체라 같은 경우는 이제 어제 오신 분들 똑같이 이 종목도 어, 그 지금 그 에이아이 정책으로 재료 때문에 급등이 나올 거다 했는데 오늘까지 해서 한 이것도 한 오십 퍼센트 급등이 나온 것 같아요. 네, 쭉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여기 쭉 보다 보니까 어, 제가 아까 강의를 했었던 피아이와 똑같은 계열이 뭐냐면 심플랫폼이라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어, 이 코스닥의 종가, 만약에 김 대표가 오늘 어, 코스닥 종가를 한다면은 어, 저는 피아이는 다 팔았을 거고, 팔으려고 했고, 심플랫폼을 샀을 거고, 그리고 어, 한 가지 추가적인 부분을 딱 본다면은, 예, 일단 오늘과 내일 정도에는, 예, 일단은 반도체 아니면 전쟁, 예, 요거를 좀 볼 것 같아요. 반도체에 대한 부분들은, 예, 좀 좋은 소식들이 여러 개가 나타나고 있고, 그리고 많이, 근데 반도체의 문제점은 주가 지수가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주가 지수가 만약에 내일 안 올라가, 그러면 반도체 주식들은 어, 좀 별 볼일 없을 거고, 어, 그런 상태에서 전쟁주들이, 유가주들이 급등이 나올 거예요. 어, 그리고 에이아이 정책주들, 어, 얘네들은 계속 보셔야 됩니다. 아, 그래서, 어, 제가 오늘, 어, 장 시작 전에 여러분들에게 보도자료를 하나 드린 게 있을 거예요. 어, 거기를 보면, 어, 좀 여러분들이, 어, 좀 도움이 많이, 어, 되실 걸로 보는데, 그 한국형 그 소버린 에이아이, 그래서 이거는, 어, 요약을 해보면 그 한국어, 한국 문화의 그 특화된 데이터를 통해서, 어, 국내 인프라 협력 생태, 그 생태계 기반으로 한 이 우리나라의, 우리나라의 자국의 이 에이아이 시스템, 이걸 우리가 한국형 소버린 에이아이라고 하는데, 이거 관련주가 일단은 지금 현재 보면 대박이 날 수밖에 없고요.
이거를 구동하기 위해서는 이제 인프라가 필요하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필요하고, 그리고 지피유라는 거 있잖아요. 요게 한 만 개 이상은 기본적으로 좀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어, 그리고 요거 관련주들이 아시다시피 카카오, 네이버 이런 회사들이고, 엘지, 유플러스, 에스케이텔레콤, 케이티 얘네들이 가장 수혜를 받아요. 왜냐면 에이아이를 국민들이 보편적으로 이용을 해서 영업이익 자체가 좋아지고 수혜를 가장 많이 받는 애들, 당연히 여러분들 스마트폰 쓰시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통신 서비스를 이렇게 clouding 서비스를 해가지고 어, 요거를 좀 여러분들에게 이제 송출할 거거든요. 예, 그래서 요즘에 네이버나 카카오를 계속 저는 지금 많이 밀고 있어요. 뭐 이거는 지금 어, 종가 매매랑은 상관없이 뭐 제가 저, 제가 지난주 이번 주 네이버, 그 다음에 네이버 케이씨피, 그리고 카카오, 카카오페이 뭐 이런 건 계속 장기 투자라고 말씀을 어, 드렸던 부분들인데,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에, 그 지금 수혜가 되는 거고, 그리고 아까 얘기한 반도체인데 반도체도 에이아이 반도체를 해야 돼요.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 패키징하는 회사들, 어, 그런 애들을 좀 봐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좀 아까 말씀드렸던 피아이, 그리고 이런 거는 이제 소프트웨어 쪽의 종목들이잖아요. 그죠? 피아이, 그다음에 심플랫폼, 그리고 오늘 그 요즘에 연속 상한가 나오고 있는 오브젠, 예, 그죠? 그 다음에 비아이매트, 그 다음에 사이냅 소프트, 뭐 이런 것들이, 예, 이제 그, 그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약간 플러스 되는 게 이제 에르코스, 에르코스 잘 알죠? 그리고 그런 주식들, 그리고 기존에 있는 주식은 이제 코난 테크놀로지, 마음 에이아이, 그 다음에 뭐 솔트록스, 어, 크라우드웍스, 뭐, 크라우드웍스도 그 저 앞에서 조금 안 좋은 재료가 있어서 조금 그러네. 그래서 이런 유형의 주식들이 올 하반기에 아마 주식시장을 굉장히 사로잡는 그런 종목군들이 될 것이다. 아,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내용은 오늘 여기까지이고요. 여러분들 내일도 승리 투자하시는 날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